안녕하세요. 3학년 3반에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김정숙 선생님입니다. 첫 만남은 중요합니다. 반가운 마음을 담아 여러분에게 미소를 보냅니다. 아주 넓은 우주 속에서 한 줄기의 빛을 따라가 보면 아주 작은 확률로 우리 은하를 만나고 은하에 있는 수많은 행성들 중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어렵게 만난 지구 속에는 다시 230개가 넘는 나라가 있는데 230개의 나라 중에서도 대한민국, 전국의 도시 중에서도 의왕시, 5개 동 중에서도 부곡동, 14개의 초등학교 중 의왕 부곡초등학교, 3학년 4개의 반 중에서도 3반, 착하고 멋지기로 소문난 3학년 3반은 남학생 13명, 여학생 9명입니다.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어떤 선생님이 좋은가요? 항상 웃고 칭찬하는 선생님, 꾸짖으시고 혼내주시는 선생님, 다 같이 선생님과 함께 읽어봅시다. 이런 내가 좋아. 눈 마주치며 인사하는 내가 좋아. 귀 기울여 잘 듣는 내가 좋아. 소곤소곤 이야기하는 내가 좋아. 사뿐사뿐 안전하게 걷는 내가 좋아. 친구 마음 배려하는 내가 좋아. 용기 내서 손 내미는 내가 좋아. 약속을 잘 지키는 내가 좋아. 3학년 3반 친구들, 집에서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